맞으면 죽을 것 같은데 진짜? 아야 하고 말아요? 배, 배일 수도 있을 것 같은. <laughs> 기사님.
에이.
와.
아예 하고 이제 로그 인생 로그아웃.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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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나, 늘어나. 오, 늘어나, 늘어나. 오, 오. 우와. 우와.
모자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
사랑하는 지원이
생일 축하합니다.
여러분, 올해도 항상 행복하고 행복하고 계세요. 우와. 우와, 우와. 고맙습니다. 우와.
얘도 먹는 거야? 소라?
뭐 이거 누가 이렇게 구덩이를 파놨나 했더니.
누가 여기다.
어, 뭐야.
그치, 그치, 그치.
깜짝이야.
그치, 그치.
하트 모양 같아?
내 얼굴이.
아니?
이거 그냥 매장, 매장, 매장자.
어, 아닌데? 뭐야? 아, 어, 우와.
저기요, 괜찮으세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이거 그냥 매장 당하는 거 아니야?
뭐야? 이거 어- 어떻게 하는 거야? 사람들 이거 파는데 왜 여기는 안 돼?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이거 그걸로 해야 돼. 영 점 오 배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아, 그런 거야?
그러면, 어, 이게 아니.
근데 너가 영상으로 남기면 고라니 안 나올 거야.
아, 상관없어. 그냥 이 순간이 너무 좋아서 약간 남기는 거야. 그 설날인데 우리끼리 있는 것도 나는 처음이고 가족이 아닌 사람들하고 어.
맞아.
그리고 고속도로를 탈 줄 알았는데
갑자기 국도.
<laughs> 그것도 꼬불꼬불한 국도로 고라니도 마주치고. 다행인 건 아직까지도 고라니들이 진짜 가만히 있어줘서 다행이지.
아, 진짜.
나 풍차 너무 무섭다? 왜? 너무 커.
아, 그건 맞아.
어, 무서워.
어디 있어?
저게 막 이렇게 막 툭 떨어질 것 같아 막. 약간 저런 공포가 있어.
진짜?
엄청 소리 엄청 크잖아.
진짜 무섭지 않아? 어, 무서워.
어디 있어? 오. 어, 근데 밤에 보니까 진짜 무섭다.
어, 진짜 너무 무서워.
오.
잠시 후 왼쪽 직진입니다.
비비고가 좋은데 음 없으니까 얘가 한 몇 명 오지? 다섯 명? 세 개? 음. 음. 만두가 다 너무 큰데? 저걸로? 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냥 이렇게 해서 하면 되지 않나?
오케이.
그러면
얘를 그러면은 여기에 넣고.
음, 얘랑 얘랑 소고기랑 같이 넣어서 지금 끓이면 된대.
아, 오케이.
그러면 우리가 결국엔 저거 다 해야 되나? 그치? 다섯 명이니까 육 인분 그냥 다 할까?
그치? 그래, 그래야 될 것 같아.
애초에?
물 좀 올려볼까 그럼?
그래? 지금 그냥 곰탕 안에 넣어서 이제 끓이자 그냥. 그러지 뭐. 응.
아이디어 괜찮았지?
어,
딱 설날에 우리끼리 약간 기분 내는 거지.
그니까. 그치.
본가도 못 가고 하는데.
일하고 하는데.
맞아, 솔직히 떡국이라도 먹어야 될 거 아니여.
그게.
그래도.
아, 만두가, 난 만두가 참 좋대.
<laughs> 그 말투 뭐야?
아, 만두가 너무 좋아요.
<laughs> 그 말투 뭐야, 너? 뭔데 이거?
저는 떡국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렇게? Oh, shit!
<laughs> 이런 건 보지 마시고요.
괜찮아.
아이고, 딱 하면 됐어.
나의 경솔한 행동이었지.
이.
근데 물이라 다행이다.
어,
아니, 나는 떡국에 참기름 넣어 먹는 걸로 알고 있었거든. 너 참기름 안 넣어 먹어?
모르겠어. 근데 약간 신박하긴 하네.
그래?
어.
야, 깨. 언니, 언니 떡국에 참기름 넣어 먹어, 안 넣어 먹어?
안 넣지 않아?
그래? 나만 넣나?
어.
나 넣었던 것 같아서.
나 한 번도 넣어본 적이 없는데? 그래? 뭐 넣을 수도 있지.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요. 퐁당 넣어주세요.
오, 계란물 이렇게 풀어서
만두도 넣을까요, 언니, 이제?
여기다 약간 쓸어서 같아서.
사람들이 내가 계속 이쪽 문을 들어가니까 날 이상하게 봤어.
Good.
<laughs> 여기 나름 우리 동네에서 유명한 떡집이야.
진짜?
음. 먹어봐, 맛있다.
미담?
음.
미담? 나 약밥 좋아해. <laughs> 대나무밥 이런 것도 좋아한다.
음.
그 뭔지 알지? 대나무 안에 그 찰밥 있는 거.
복종각. 응.
어어어.
음. 가스가 없어서 그런 건 아니지?
가스 근데 이거 많아.
가스 없는데? 차갑네?
가스 갈까? 아니면?
잠깐만. 한번 확인해 볼게.
응.
어, 많은데? 얘 차가워서 그렇구나.
음.
여기 차서 걔도 차가울걸?
음.
음. 밍밍해?
소금 안 넣었지 우리.
소금 넣을까? 소금 가져와?
난 괜찮긴 해. 어, 나 원래 밍밍한, 아니, 싱겁게 먹긴 한데.
그래, 그럼 먹자.
그래?
조금 넣어도 돼, 근데. 아니, 언니 한번 먹어볼래?
소금 넣어볼까?
먹어볼래?
응.
밍밍하면 소금 넣.
이게 기준이 사람마다 다르니까.
응? 맛있는데 난?
괜찮지?
어.
그럼 가자.
어, 그냥 먹자.
어, 맛있다. 오케이.
파는 것 같아.
맛있어? 파는 거 같아? 다행이다, 진짜.
유리는 본인이 열심히 만들어서 뿌듯해한다고.
진짜 파는 것 같아.
아니야, 근데 언니가 만들었어, 거의 다.
음, 음.
그래서 솔직히 내가 만든 게 아니라서.
재료가 다 했어.
잘
재료는
그 우리
먹겠습니다.
너가 다 샀지.
사온.
다 버렸어. 뭐? 구미. 왜냐면 구미에 농심 이거 공장 있거든.
아, 진짜?
응. 반갑네. 여기서 구미 만날까?
우리는 한우로 마음을 달래자. 이거 한국이야.
고마워, 언니. 진짜 비싼 걸 이렇게 가져왔어.
엄마 냉장고니까.
아, 고기도 가져온 거야, 집에서?
에휴,
김치 맛있다.
너무 맵지 않아요?
야, 김치 매워 맛있지?
아, 너무 매운데?
그럴 때 이제 떡국을 더 먹어야 돼.
안 매운데?
네, 김말이.
네, 다 했어요.
김말이 언니가 만든 거래요.
엄마 이거 시판인 줄 알아. 음.
맛있죠?
근데 새우는 좀 짤 거예요.
음, 맛있어.
난 새우 짜더라.
맛있어.